마녀가 찢었다!
마녀가 찢었다!
마녀가 찢었다! One부터 진짜 팬이었는데
마녀 투도 엄청 기대했었는데 액션이 진짜 너무 화려해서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
스펙타클한 액션 정말 최고였습니다.
이거는 영화관에서 봐야겠다.
보고 나니까 손 떨려요. 새로운 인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더 재밌었고
이종석이요. 멋있어서요.
여주도 너무 새롭고 그리고 김다미님이랑
생각지 못한 인물의 등장 때문에
더 이제 스케일 커진 이야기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.
쿠키도 되게 예상외로 너무 재밌어가지고
너무 재밌어서 팝콘을 다 못 먹었어요. 이 차, 삼 차 뛸 거예요. 한 오 차까지 뛸 예정입니다. 너무 재밌어요.
마녀가 마녀했다.
센세이션 세계관의 강인한 힘.
이 프로젝트의 기준이 되는 아이야.
액션 쾌감 이백 퍼센트. 더 강렬해진 초현실 액션. 한계 없는 next level. 마녀 투 절찬 상영 중.